본받으십시오. 이지 모드 그럼 대체 왜 만드는 거지? 이번 이스나인에선 정말 Nightmare 이하의 난이도는 다 없애버려야 돼. 아니, 난이도 구분이 그냥 없어야 돼. 그런 거 만들 필요가 없어. <laughs> 길 찾느라 힘들었다고요? 저는 되게 잘 찾았는데 길을 못 찾으시는구나. 그래가지고 게임 어떻게 하시려고 이거?
칼콤 이지에는 낚시가 없고 인페르노에는 낚시를 넣겠습니다.
아니 <laughs> 아니 그거는 좀 인페르노니까 낚시 이제 없어야지. 액션에 집중해야죠 게임이.
기만 크레딧.
그 정도는 해야죠. 셀세타 나이트메어요? 셀세타 나이트메어는 지옥이 맞아요. 그거는 정말 좀 어 미쳤어. 자, 또 다음 곡. 셀세타 나이트메어는 정말 지나가다 잡몹이 던진 짱돌에 맞으면 죽어요. 그런 게임이에요. 필드 난이도가 미쳤어요. 자, 뭐냐 다음. 아, 어, 쇼타임이다. 투신의 그 부족급 별로 없어도 상관없어요. <laughs> 그렇게 막 체감은 안 돼요. 없어도 잘 깹니다. 어차피 그 페르가나는 보스 패턴 파괴를 못하면 못 깨는 게임이라서요. 그 부스터 조금 잘 찬다고 뭐 차이 없어요. 뭐 그냥 하십시오. 어차피 페르가나 부스터는 그 체력이 없으면 그만큼 빨리 차거든요. 그래서 잘 찹니다. 하다 보면. 현재 엠엘 사십일만. 전 뭐 그거 없이도 인페르노 잘 깼어요. <laughs>
So you know that we out there.
Swatting lines in the making. Can't move fast without breaking.
기말했으니 오늘도 삼사 스포해야지.
하지마!
삼사에 랩 나오는데 이오님 성우로 바뀌었습니다.
이호님 성우? 음, 뭐 어울릴 것 같기도 하고 들어봐야겠지만 이호도 좀 성격이 램 같긴 하잖아요. 별 무린, 문제는 없을 것 같다. 비슷해? 아, 셀세타 오라펜서가 사기이긴 한데 너무 늦게 나와요. 거의 뭐 최종 던전에서 나오니까 <laughs> 이렇게 오래 못 쓴단 말이죠.
I'm just as real as I'm just as dangerous as you, so know you're fine. Take up your meds, fire in every breath, fire inside your head, your heart, and that's your crippled brain. Try to fight in vain.
자, 사십오만. 좀만 더. 오만만 더 모으면 이제 무기 하나 업그레이드할 수 있어. 셀세타 아돌이 사실 오라펜서 빼면 구려요. 쓸만한 스킬이 별로 없어요. 도중에 그 카나 네이팜 쓰로 그게 사기지. 그걸로 카나가 다 해주고, 보스전에서는 칸리리카가 스턴 임팩트로 보스 뚝배기를 다 깨버리고.
Took the mask off to be free. Bought it out in the debris. Now we know that life will change.
네, 방어구 다 만들었습니다. 무기만 다 하면 돼요. 그럼 모든 게 끝나요. 자, 됐고 다음.
이스셀 세타 특 아돌카나 칼릴리카만 씀 사유 나머지가 너무 구리다. 아니 오즈마 대체 어떻게 쓰죠?
걔는 정말 쓰라고 만든 캐릭이 아니야. 에이? 이건 뭐 전이 부금이라고 하네요. 게임은 알고 있는데.
나머지 캐릭터들이 다 구리긴 하죠. 듀이렌도 쓰레기고 그냥 상자 까는 기계고, 오즈마는 그 사람이 아니고, 프리다는 하필이면 아돌과 속성이 겹치고. 아, 오늘 다 모읍니다. 벌써 오십만 모아가잖아. 이거 이 짓거리를 두 번만 더 반복하면 돼. 얼마 안 걸리죠? 금방 합니다, 금방. 아, 네! 아, 네, 에멜. 아, 이거 전이 이거 되게 뭔가 신비한 느낌이 드는 게임이긴 하던데요. 아, 오십만 모였다. 자, 일단 돌아가서 하나 업그레이드 하자. 아, 잠시 노동요 끄고. 세이브해, 세이브. 이제 뭘 강화할까? 음, 일단 브릴란테가 제일 무난하겠지? 편하게 노가다 하려면은 에릭실인가? 음, 흠, 아, 고민되는데? <laughs> 아, 에릭실부터 할까? 아, 아, 에릭실 업그레이드 하면은, 아, 나 상관없나? 그래, 결심했어. 에릭실로 간다. 난 체라 소서가 될 거야. 에릭실 강화! <laughs> 좋아, 맥강. 에릭실. 체라 수소로 전직. 이제 전에 그 못 잡은 보스들 잡으러 갑시다. 녹수동. 저기다 엘더 오브 껴주고, 음, 여기 또 이게 있어야 되고. 가자.
Chain Lightning! 게이지가 솟아오른다. Chain Lightning! Lightning! 이제 마법사가 됐어. 끼옷! 호잇! 음, 잠깐만. 여기서 이제 길이, 음, 가물가물한데? <laughs> 아, 거기까지 가는 길이 이게. Chain Lightning! 음, 에이, 편안. 이쪽이었지? 아니야, 다 알고 있어요. 모른 척 한 거야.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예? 아니, 그래도 속기는, 어? 알고 있다니까. 모른 척 한 거야, 모른 척. 방송하는 사람이 콘텐츠를 좀 만들려면은, 어? 아는 것도 모른 척하고 좀 그래야 돼요. 네, 무기 하나 업그레이드했습니다. 이제 체인 라이트닝을 마구 쓸 수 있어요. 아이, 맞아요. 맞게 온 거야. 맵이 원래 이래. 님 길 잘 모르는구나.
아 예.
<laughs> 아이, 길도 모르시는 분들이 그 아는 척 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자, 돌아왔다. 얘를 잡을 수 있으려나? 이제 레벨도 되겠다 뭐. 칭라칭! 얘 잡을 때는 브릴리안테가 더 좋은데. 얘한테 체라가 안 좋아요. 보스한테 데미지가 안 들어가잖아. 에이, 얘 모르겠다. 어차피 맞아도 데미지 달지도 않는 거. 칭라칭! 에이! 아, 이거는 좀. 아, 저주 이거 안 풀리는데? 좀 비열하게 싸워야겠군. 어! 아, 물약을 먹어야 되나? 아까운데. 아, 먹어! 까짓 거 이 돈 쓸 데도 없는 거. 이것이 체라 수서의 힘이다. 호! 에메라스 카드를 손에 넣었다. 좋았어. 에메라스 카드. 방어 오! 그리고 광합성이 가능! 하지만 이제 광합성이 필요가 없다. 다음 이제 벌이 부활했다 그랬지? 음, 이제 벌 잡으러 가야 되는데. 극딜 세팅으로 하고, 음, 낄 거 없으니 껴주고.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이미 레벨이 오십. 최종 보스를 씹어먹을 수 있는 레벨. 벌 잡으러 가자. 벌은 뭐 주더라? 기억이 나지 않는다.
똥 싸는 보스도 부활했나? 걔는 부활 안 하나? 뭐가 됐든 지금 저희 체인 라이트닝은 사, 상대가 되지 않아요. 호이! 크, 살살 녹는다. <laughs> 크, 살살 녹는다. <laughs> 에메랄라스 장갑을 손에 넣었다. 에메랄라스 장갑 공오 방어 오 개꿀. 음, 이제 뭐 다 했나? 더, 더 할 거 없죠? 또 노가다 하러 가야 되지? <laughs> 예. 아, 중간 지점이 빠른가? 이제 백만 개를 모으러 갑시다. 하. 아이, 비켰네. 폭탄 어디에 있나? 음, 음, 돌아왔다. 일토로. 자, 다시 노동 세팅. 아까보단 좀 편한 노동이 가능하다. 노동요 틀어야지. 아, 일터로 돌아왔습니다. 자, 다음 노동요. 아니? <laughs> 와우? 네, 투게더 게시판에서 지금 노동요 받고 있으니까 거기다 댓글로 달아주세요.
아, 이게 어차피 엠엘을 주스로 가야 돼서 그렇게 편해진 것 같지는 않아. 별 차이 없네. 강화 안 해도 엔딩 볼 수 있어요. 아니, 지금 지나치게 세요. 필요 이상으로 세요. 어차피 이 게임 최종 보스도 되게 쉬워요. 이씨 시리즈 역대급으로 최종 보스가 쉬워요. 이 짓 안 해도 돼요. 근데 그냥 하는 거예요. 네, 어서오세요. 네, 투게더 게시판에서 노동요 받고 있습니다. 노동요 브금인데 좀 뭔가 좀 심심해요. 아, 뭔가 <laughs> 힘이 빠지는 것 같아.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이 정도만 듣고. 아, 여기서 많이 듣던 브금. 이야, <laughs> 허럽이요. 아, 이거 섬궤 쓰리 스포일러를 너무 대놓고 하면 안 되고, 그냥 이스 방송이니까 섬궤 스토리 얘기를 하면 안 돼. 채팅에 그런 거 있으면은 유튜브 그 녹화 영상 보시는 분들한테 혼난단 말이에요. 물론 제 방송 별로 조회수 없어요. 어? 그래, 나 유튜브 별로 보는 사람 없어. 어? 그건 사실이야.
아, 나 왜 체인 라이트닝 안 쓰고 있지? <laughs> 또 멍하니 있다가. 네, 역제 파이브도 재밌게 했습니다. 자, 구만 사천 개. <laughs> 막막하네. <laughs> 아, 백만 개. 에반데? <laughs> 원래, 원래 아처 안 좋아해요. 아, 다음 곡은, 아, 야, 되게 오랜만에 듣는다 이거. <laughs> 아, 소리가 너무 크군. 네, 쯔바이투. <laughs>
夢を追いかけて夢に迷い込み、そう僕らは迷い続ける道を見失い
쯔바이투 오프닝이에요. 이것도 뭐 한 번 하긴 괜찮은 게임인데요. 두 번은 못하겠어요, 이 게임도.
ないのならさあ思い出そうあの約束。ちっぽけなプライド、笑いたか笑え、捨てないこの想 いは胸の奥にあるさ。
스토리? 스토리는 뭐 그냥 그러려니 했어요, 저는.
広がる空は僕らを待ってる未来
저 일단 그 던전 구성이 조금 지루하더라고요. 하다 보면은.
七色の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그 던전 구성이 되게 길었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되게 이상한 기믹도 막 넣어놔가지고
光追いかけて
퍼즐 푸는 것도 짜증나고.
迷ったらさあ思い出そうあの約束。
아하이. 나름 뭐 속맛은 있어요. 뭐 브금도 괜찮은 편이고.
笑いたか
아, 근데 브금도 좀 문제가 있는 게 지금 이 나오고 있는 이 오프닝 요 테마를 너무 많이 써요. 지나치게. <laughs> 온갖 브금마다 이 테마를 다 써요. 브금이 다 비슷해. 그래서 무슨 이벤트 볼 때도 이 테마가 나오고. <laughs> 아, 너무 많이 나와. 최종 보스도 이 테마인데 <laughs> 뭐 그건 그래도 좀 들어줄만 해. 근데 좀 과했어. 그렇게 작곡을 안 했나? 제나도 오프닝은 저는 뭐 괜찮았는데요. 한 번씩 나와주는 거 나쁘지 않았어. 잘 나왔으니까. 오프닝을 에볼처럼 만들어놨으면은 <laughs> 극혐이었겠지만요. 웨즈바이 원이랑 투랑 이어져요, 스토리. 이어지기는 하는데 지금 뭐 주인공 자체가 바뀌어가지고 크게 막 상관이 있진 않아요.
같아. 그렇지 않으면 아무도 안 듣는걸?
너무 질리게 <laughs> 들려주는 걸. 아, 여기서 바로 그 최종 보스 또 들어볼까요? 이게 뭐였더라? 여기 있나 모르겠네. 곡명을 까먹었는데. 음... 여긴 없나? 그 곡명을 모르겠다. 찾기 어렵군. 음... 음...
오랜만에 한번 쭈바이투 브금을 좀 찾아봐야겠다. 아, 최종 보스 테마가 음... 이건가? 아, 이건 최종 보스 전인데 다음인가? 아, 이거다. 찌바이투 최종 보스 브금. 아, 네. 그 링크가 이거 맞죠? 맞을 거야. 나름 웅장해서 뭐 괜찮습니다만은 또 같은 테마죠.